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빌레몬은 자신의 집을 골로새 교회의 예배 처소로 사용하려고 내놓을 만큼 신앙심도 깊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좋은 주인에게 도망쳐야 할 정도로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불의한 일을 저질러서 도망을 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 사도를 만나게 되고 아들이 양육받듯이 그렇게 돌봄을 받고 양육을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변화된 오네시모에게 편지를 들려보내는데 그게 이 빌레몬서입니다. 그 내용은 상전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납하고 영접을 하되 심지어는 사랑받는 형제와 같이 존중해달라고까지 권면을 합니다. 이 편지를 들고 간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이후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됐을 것 같으신가요? 저는 분명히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였고 형제와 같이 영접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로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변화시켜 주신 동일한 딱 한 가지 합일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행동과 신앙을 통해서 오히려 바울 사도가 기쁨을 얻었고 위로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할 정도로 신실한 사람, 빌레몬의 집에 있던 오네시모이지만 범죄를 저지르고 그렇게 도망을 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흉폭하고 마음이 강팍했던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나고 죄를 회개하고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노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기로 결단을 합니다. 상황과 형편과 처지는 변화된 것이 없지만 예수님을 만난 오네시모는 분명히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참 해방을 누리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사명을 바꿔주셨습니다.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오네시모는 정말 쓸모없는 녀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꼭 필요한 사람, 정말로 유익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필요하고 중요한 사람이었냐면 바울 사도는 이 오네시모를 심복이다 말할 정도입니다. 더군다나 상전인 빌레몬에겐 이제 형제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여겨달라고 권면을 하기까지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사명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전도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전도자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상황을 바꿔주십니다. 바울 사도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실제로 지금 바울은 가택연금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갇혀있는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단 한 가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 감옥에 갇힌 것도 축복으로 여겨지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할 자리라고 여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때로는 감옥에 갇힌 것처럼 답답하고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절망스럽고 낙심될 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오네시모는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담대히 주인 빌레몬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빌레몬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한편으로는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쩌면 화가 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곧 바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그러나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하지 못했던 그 사람이 떠오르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분명히 오네시모를 용납하고 용서해 주었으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삶을 바꿔주시고 인생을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